안녕하세요, 바람의로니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은 사월달 이벤트 공지 영상입니다. 이번 사월달은 좀 축소가 됐습니다. 예, 지난달 삼월달은 키보드 하나, 마우스 하나, 헤드셋 하나였는데 이번 달은 키보드 한 개입니다. 대신에 이 키보드는 다른 키보드보다 좀 더 가격이 있는 키보드예요. 이게 아마 육만 구천구백 원 판매되는 키보드고, 뭐 씨제이 엔투스 뭐 제네시스 투 모델인데, 이게 웃긴 게 앞에는 뭐 아이알케이 칠공공, 칠칠공지라고 되어 있는데 막 옆에는 아이알 칠칠공지라고 되어 있고 어느 모델명이 정확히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, 아무튼 광축이고, 광축이고, 광축 optical 스위치고, 그리고 완전 방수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크리스탈 이중 키캡을 사용하고 있고요. 스위치 교체도 가능하고 뭐 여러가지 있고, 뭐 핸드폰 거치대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. 리뷰는 제 블로그, 제 채널을 보시면은 리뷰가 있으니까 그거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전에는 제 유튜브에도 댓글 달고, 어, 루리웹에도 댓글 달고 하셨어야 됐는데, 루리웹에 이상하게 댓글이 안 달린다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그냥 단순하게 제 이 공지 영상에 댓글로 연락 받으실 이메일을 남겨주십시오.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사월달 이벤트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. 어, 날짜를, 날짜를 안 봤네. 달력을 안 봤네. 몇 월 며칠인지. 기간은, 이벤트 기간은 이렇게 자막으로 이렇게 들어갈 테니까 요 기간 동안 딱 해서 한 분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달 이벤트 되신 분들은 아직 제가 발송을 못했는데 아마 다음 주 중이면은 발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박스 키보드가 길쭉하다 보니까 박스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발송을 할 예정이고 사월달 이벤트 일정은 이렇습니다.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고요. 빨리 좀 구독자들이 좀 많이 늘어서 궁극적으로는 회사를 때려치고 싶은데 <laughs> 그렇게까지 힘들 것 같고 그냥 취미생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월달 이벤트 공지 영상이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